안녕하세요, 플라쏘입니다. 오늘은 arp nine 수정탄을 가져와 봤습니다. 천궁 arp nine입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본체와 탄창 하나, 수정탄, 배터리, 그리고 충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몸은 나일론 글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탄창도 나일론 글라스입니다. LiPo 배터리와 충전기입니다. 수정탄 만발입니다. 저는 추가로 탄창을 하나 더 구매했습니다. 탄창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부에는 급탄 동작을 위한 접점부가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수정탄을 삽입할 수 있는 뚜껑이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데미 과학의 짤짤이 탄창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정탄은 제가 미리 불려두었습니다. 강화 수정탄입니다. 탄창 뒷부분에 수정탄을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수정탄을 페트병 같은 데 넣고 불려놓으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왕 장전하는 김에 두 번째 탄창에도 수정탄을 장전해 주겠습니다. 총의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염기는 제가 도색을 했고요. 십사 밀리미터 역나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염기를 분리한 뒤 트레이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분해는 하지 않겠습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구성되어 있지만 바디는 아주 단단합니다. 장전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더스트 커버가 열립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사전급탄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탄창을 삽입한 뒤 장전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탄창에 있는 모터가 회전하면서 탄을 밀어 올리는 사전급탄 동작을 하게 됩니다. 전동건 탄창에 태엽을 감는 것보단 이런 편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더스트 커버는 시원하게 열립니다. 폴딩식 rear sight와 프론트 사이트가 제공됩니다. 좌우 영 점 조절을 할 수 있는 레버가 있으나 영 점 조절을 위해서 좌우 움직임이 되지는 않습니다. 프론트 사이트도 세워봅니다. 다음은 스톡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톡은 와이어 형태의 인입식 스톡입니다. 와이어는 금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톡의 길이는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레버를 누른 상태에서 스톡을 완전히 분리할 수 있습니다. 총의 뒷부분엔 배터리 수납부가 있습니다. 조금 힘을 가해서 열어줍니다. 미리 장착해둔 배터리가 보입니다. 기본 제공되는 칠 점 사 볼트 봉 형태의 LiPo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를 다시 넣어주고 선을 정리해주고 뚜껑을 덮습니다. 인입식 스톡도 다시 결합해줍니다. 총의 외형은 살펴본 것 같으니 이제 핸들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총의 사이즈는 꽤 작습니다. 에이알 계열 바디에 구 밀리미터 탄환을 사용하는 에스엠지다 보니 사이즈가 작습니다. 총열보다 개머리판이 더 길고 탄창의 각도가 특이한 실루엣을 갖고 있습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겨 더스트 커버를 열 수 있습니다. 스톡의 길이 조절은 가능하나 그렇게 큰 폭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하진 않습니다. 제일 긴 길이로 해야 파지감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탄창 멈치는 레버 형태로 하부에 있습니다. 단발 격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발 격발을 하겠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를 사용하고 있어서 연사 속도가 좀 빠르네요. 더미 볼트 커버가 움직이긴 하지만 blowback이 되지는 않습니다. 소리는 크지만 총의 반동은 거의 없습니다. 사이즈가 작다 보니 pdw 형태로도 운용하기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럼 핸들링을 마치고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탄창을 결합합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겨 사전급탄을 해줍니다. 먼저 칠 점 사 볼트 단발 사격입니다. 칠 점 사 볼트 연발 사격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엔 십일 점 일 볼트로 바꿔서 단발 사격을 진행하겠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 연발 사격입니다. 이번엔 종이 타겟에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트레이서를 장착하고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야광 수정탄의 내구성이 떨어져서 탄이 다 으깨져서 발사가 됩니다. 강화 수정탄으로 트레이서를 장착한 상태에서 사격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사격까지 마쳤습니다. 자, 오늘은 천궁, 아, Tiangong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하여튼 에이알피 나인 수정탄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디는 나일론 글라스 플라스틱 소재이고 기어 역시 나일론 기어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어의 내구성이나 외형의 고증을 좀 생각하시는 분은 조금 더 고가의 ARP 제품이 있으니 그쪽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저렴한 가격에 에이알피 나인을 수정탄으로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 사용하던 일반 수정탄 탄환은 너무 내구성이 떨어져서 뭐 타격감이 별로 없었는데요. 강화 수정탄을 이용하니 아주 타격감이 훌륭해졌습니다. 비비탄과 같이 표적지에 구멍을 내며 정밀한 사격은 좀 어렵지만 시원하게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이런 표적지를 찢는 사격은 수정탄 전동건으로 즐길 수 있는 재미인 것 같습니다. 천궁 에이알피 나인은 꽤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영상 보시고 조금 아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조금 고가 라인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